볼 건데 육 번은 얘들아 지난 시간에 봤던 삼 점짜리 칠 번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사실 자료가 완전 다르게 생겨서 그렇지 문제는 똑같은 문제거든요. 그래서 문제 같이 볼 건데 X몰농도 에이치 투 엑스 이가산 이십 밀리리터에다가 영 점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줄 거래. 넣어준 엔에이오에이치 부피에 따라 혼합용액에 들어있는 두 가지 이온의 몰농도를 나타내줬어요. 지난 시간에 봤던 칠 번 문제도 산에다가 염기를 가할 때 그 안에 들어있는 H 플러스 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를 알려줬었고, 이번에도 오에이치 마이너스와 엑스 투 마이너스의 몰농도를 알려줬는데 가와 나가 누군지 안 알려준 것도 똑같죠. 지난 시간보다 조금 더 나아진 것은 지난 시간엔 부피가 미지수였는데 이번에는 부피값은 실제로 알려준 거예요. 자, 우리 그럼 지난 시간에 그 문제 풀 때 누구를 제일 먼저 했냐면 가랑 나중에 누가 H 플러스고 누가 엔에이 플러스인지 먼저 봤어. 나 지난 시간에 본 칠 번 문제는 H 플러스가 들어있는 산에다가 엔에이오에이치 넣어주니까 H 플러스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들어오는 족족 반응에 참여하니까 양은 줄어들 수밖에 없었죠. 나 산인데 염기 계속 들어오니까 용액의 부피가 늘어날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H 플러스의 몰농도는 감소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나가 H 플러스라는 걸 먼저 찾았었거든. 이 문제도 가와 나중에 누구를 먼저 찾아볼 건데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내가 여기 산을 준비해놓고 엔에이오에이치를 넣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진한 엔에이오에이치를 넣어도 그것보다 더 진한 애가 여기 있었으면 농도가 오히려 높아질 수도 있고요. 혼합용액 안에서 내가 그것보다 연한 애를 많은 양에 넣으면 농도가 낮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반응에 참여하기도 하고 내가 지금 넣어주고 있는 애기 때문에 농도를 가늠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우리가 누구를 확실히 가늠할 수 있냐면 잘 따라와 보세요. 에이치 투 엑스에서 엑스 투 마이너스는 알짜 이온이야, 구경꾼 이온이야? 구경꾼 이온이야. 내가 여기다가 엔에이오에이치를 아무리 많이 넣어줘도 엑스 투 마이너스는 반응에 참여하지도 않고요. 구경꾼 이온이기 때문에 그 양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더 넣어주지도 않아요. 그럼 엑스 투 마이너스의 양은 일정해. 근데 얘가 들어있는 혼합용액의 부피는 엔에이오에이치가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 늘어나잖아. 그럼 엑스 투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엔에이오에이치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몰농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나는 엑스 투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 없어? 몰농도가 삼 대 오로 더 커졌잖아. 그래서 나는 엑스 투 마이너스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가가 엑스 투 마이너스고 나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정성적인 분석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산에다가 염기를 넣고 있기 때문에 산의 음이온의 몰농도는요, 지금 계속해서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의 몰농도는 오히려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나가 오에이치 마이너스구나, 가가 엑스 투 마이너스구나 라는 것을 알아내는 것이 이 문제에서 가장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누구를 알고 있는지 한번 볼 건데, 첫 번째 우리가 넣어준 염기의 부피를 알려줬기 때문에 혼합용액의 부피를 설명할 수 있는데 이십 밀리리터에다가 삼십 밀리리터 넣어줬으니까 이용액의 부피는 오십 밀리리터고요. 이십 밀리리터에다가 사십 밀리리터 넣어준 거니까 이용액의 부피는 육십 밀리리터예요. 내가 이 혼합용액을 일 번 혼합용액, 이 혼합용액을 이 번 혼합용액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에서 뭔가를 완벽히 알고 있는데 누구를 알고 있냐면 일 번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 알고요. 일 번 용액의 부피 알아요? 이 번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 알고요. 이 번 용액의 부피 알아요? 그럼 나 몰농도랑 부피 모두 알고 있으니까 일 번과 이 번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양을 서술할 수 있지. 근데 나 우리 지난 시간부터 계속 연습하는 것처럼 직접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미지수 이용해서 상대값으로 표현해볼게. 무슨 말이냐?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양을 일 번 용액과 이 번 용액에 대해서 서술할 건데 이 공식 이용합니다. 일 번 용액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 삼 비고요. 일 번 용액의 부피 오십 밀리리터예요. 이 번 용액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 오 비고요. 이 번 용액의 부피는 육십 밀리리터예요. 이거 계산하시면 일 대 이라는 몰비가 나와요. 그럼 나 뭐라고 쓸 거냐면 일 번 용액에 들어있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양을 N몰이라고 할 거야. 그럼 이 번 용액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엔몰만큼 들어있는 거지. 이렇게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럼 얘들아, 일 번과 이 번을 내가 지금 비교해 볼 건데 일 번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N몰 있대. N이 얼만지 몰라도 이 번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엔몰 있대. 일 번과 이 번의 차이는요. 내가 누구를 얼만큼 더 넣어줬다. 엔에이오에이치를 십 밀리리터만큼 더 넣어줬지. 이거 짚어보시고 그럼 일 번과 이 번 볼 건데 일 번에도 오에이치 마이너스 있고 이 번에도 오에이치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도 어차피 염기성이고 얘도 어차피 염기성이지. 근데 내가 여기 사이에서 넣어준 값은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밖에 없거든? 그럼 우리 엔에이오에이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 건데 내가 지금 이 실험에서 쓰고 있는 영 점 이 몰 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몇 몰 들어있는 거야? 내가 일 번은 혼합용액 에이치 투 엑스 이십 밀리리터에다가 엔에이오에이치 삼십 밀리리터를 넣어줬잖아. 근데 여긴 이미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남아있다는 거 알아요? 얘 염기성이지. 여기 H 플러스 있어 없어? 없잖아. 근데 거기다 내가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를 더 넣어줬어. 그랬더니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몇 몰 됐어? 이엔몰 됐어. 그럼 난 넣어준 건 얘 십 밀리리터밖에 없는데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N몰이 늘어났고 여긴 H 플러스가 없기 때문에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지금 넣어주는 족족 그냥 용액에 쌓이는 거지 반응 안 하죠. 그럼 우리가 지금 알아낼 수 있는 건 영 점 이 몰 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N몰만큼 들어있다라는 거 알아낼 수 있어. 우리가 지금 지정한 미지수에 따르면. 그럼 얘는 일가 염기니까 이 용액 안에는 엔에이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똑같이 N몰 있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정리해봅니다. 저 일 번 용액은요, 검정색으로 쓸게요. X몰농도 에이치 투 엑스 이십 밀리리터에다가 영 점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삼십 밀리리터를 혼합한 용액이에요. 이 번 용액은요, X몰농도 에이치 투 엑스 이십 밀리리터에다가 영 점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를 사십 밀리리터를 넣어준 용액이에요. 일 번에서 이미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남아있는 염기성이기 때문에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넘어갈 때 이만큼을 더 넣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가 넣어준 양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그대로 쌓인 거기 때문에 이 둘의 차이인 영 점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에 들어있던 이온의 양을 미지수 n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었던 거지. 그럼 이제 얘네들에 대해서 각각 정리를 해볼 건데 영 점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가 얘네 n몰씩까지인데 그럼 삼십 밀리리터에는 얘네 몇 몰씩 갖고 있겠어? 삼 엔몰씩 가지고 있겠죠. 영 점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사십 밀리리터 안에는 엔에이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 몇 몰씩? 사 엔몰씩 들어있을 거 아니야. 이건 각각 염기가 갖고 있는 용액이에요. 근데 내가 지금 밝힌 바에 따르면 이 일 번 혼합용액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n몰밖에 안 남아있고요. 이 번 혼합용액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 엔몰 남아있는 거잖아. 그럼 우리 누구 알 수 있어? X 몰농도 에이치 투 엑스 이십 밀리리터가 갖고 있는 H 플러스가 몇 몰인지 알 수 있지. 나 H 플러스를 포함하는 산에다가 삼 엔몰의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포함하는 염기를 넣어줘서 섞어줬는데 혼합용액 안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n몰 남아있는 거잖아. 저건 혼합용액이죠. 그럼 얘가 H 플러스 몇 엔몰 갖고 있었겠어? 이 엔몰 가지고 있었겠구나 라고 우리가 설정한 미지수로 표현해줄 수 있어요. 근데 에이치 투 엑스는 이가산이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는 n몰만큼 포함하고 있었겠지. 여기도 동일한 값이지만 한 번 더 써줄게요. 에이치 투 엑스 이십 밀리리터에는 H 플러스 이 엔몰, 엑스 엔 투 마이너스가 n몰만큼 들어있다. 그래서 여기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둘이 반응하고 나서 이 엔몰 남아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죠. 보기 들어갈게요. 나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X, B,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X 먼저 구해볼 건데 그냥 실제값 안 구하고 비례식으로 구할 거야. X몰농도 에이치 투 엑스와 영 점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의 몰농도비를 따져볼 건데요. 얘는 용질이 n몰이 이십 밀리리터 안에 녹아있고요. 아무나 잡아도 되는데 얘는 용질 삼 엔몰이 삼십 밀리리터 안에 녹아있습니다. 얘네 몰농도비 일 대 이니까 X가 영 점 일이라는 거 알아낼 수 있는 거죠. A는요, 일 번 용액에서 엑스 투 마이너스의 몰농도고요. B는요, 일 번 용액에서 오에이치, 삼 비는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예요. 그럼 얘네들의 상대값을 먼저 따져볼 건데 일 번 용액에서 엑스 투 마이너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는요, 엑스 투 마이너스 구경꾼 이온이니까 넣어준 양 그대로 n몰만큼 있어요.
그게 이 혼합용액 전체 오십 밀리리터 안에 들어있는 거지. 혼합용액에서의 몰농도니까 그 혼합용액의 부피로 나눠줘야 돼요. 이 일 번 혼합용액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가 삼 비잖아. 오에이치 마이너스 삼 엔몰 있는 거야, N몰 있는 거야? N몰 남아있는 거죠, 혼합용액 안에는. 그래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N몰을 오십으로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A랑 삼 비는 똑같아요. 그럼 A는 삼 비인 거니까 B분의 A는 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B분의 A는 삼이고 X는 영 점 일이니까 X 곱하기 B분의 A는 영 점 삼이 맞습니다. 일단 쭉 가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디귿 가한 엔에이오에이치의 부피가 사십 밀리리터일 때, 이거 혼합용액 이 번이지. 이 용액에 존재하는 양이온분의 음이온의 양을 따지래요. 우리 이미 다 구했거든. 이 용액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 엔몰 있고 H 플러스는 없죠. 구경꾼 이온 엑스 투 마이너스는 N몰 그대로, 구경꾼 이온 나트륨 플러스는 사 엔몰 그대로 있으니까 양이온 사 엔몰 있고 음이온은 삼 엔몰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은 사분의 삼이니까 정답 삼 번 골라주시면 돼요. 얘들아, 이 문제는 지난 시간에 봤던 칠 번이랑 자료가 되게 비슷해요. 일단 첫 번째, 엑스 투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지금 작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 나는 엑스 투 마이너스가 될 수 없다. 가가 엑스 투 마이너스, 나가 오에이치 마이너스다 라는 거 첫 번째로 알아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그럼 우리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를 일 번, 이 번 용액에서 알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아, 일 번, 이 번 용액의 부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양비가 일 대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실제 값 쓰셔도 되고 저는 그냥 비례식으로 정수값으로 계속 풉니다. 그래서 나는 혼합 용액의 N몰, 혼합 용액의 이 엔몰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처음으로 연습한 거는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넘어갈 때 이미 염기성이기 때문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반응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를 더 넣어주는 건데 그때 오에이치 마이너스 N몰 늘어났으니까 영 점 이 몰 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양이온과 음이온의 양을 우리가 문제에 임의로 넣어준 미지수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혼합용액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N몰, 혼합용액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엔몰 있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십 밀리리터에 N몰씩 녹아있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삼십 밀리리터라는 건 삼 엔몰씩 넣어준 건데 여기에 혼합용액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 엔몰 남았다는 건 얘가 갖고 있는 H 플러스가 이 엔몰이다라는 거 알아낼 수 있고요. 이가산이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는 N몰만큼 녹아있습니다. 이것까지 알아냈으면 우리 모든 용액에 대해서 서술한 거기 때문에 몰농도비 그전처럼, 몰농도비 그전처럼 비례식으로 해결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도 다 더하기 빼기 하면 구할 수 있어요. 시간 이 분 드릴 건데 정리해 보시고 우리 십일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오늘 십일 번, 십이 번 둘 다 풀고 수업 끝내요.
십일 번은 풀릴 수 있어. 지금 우리가 연습한 걸로 풀어보시고 십일 번을 풀면 십이 번도 풀 수 있는데 십이 번은 확실히 난이도가 높아요. 계산이 복잡하고. 아까 내가 계산 실수를 했다는 거 아니니 십이 번 풀어서. 십일 번 먼저 풀어보시고 두 문제만 풀면 되니까 집중해보시고 십일 번은 그 와중에 또 금방 풀어요. 야, 그럼 너넨 일 학년 축구 피구도 구경 가? 그건 또 안 가? 애기들이니까?